하나님께서는 여리고성을 눈앞에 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침묵을 명령했습니다. 여호수아 6장 10절입니다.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외치지 말며 너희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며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 그리하다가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외치라 하는 날에 외칠지니라. 왜 하나님께서 때때로 침묵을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걸까요? 우리가 만나는 문제는 입으로 해결되는 경우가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입 때문에 더 큰 문제를 일으킬 때가 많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서도 백마디의 말보다 한 번의 침묵이 더 힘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침묵은 곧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묵묵히 침묵하는 자는 하나님의 승리를 맛볼 수 있습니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가 어느 날 부부싸움을 했습니다. 자존심이 강한 할머니는 침묵하며 버티고 있었습니다. 하루 이틀 사흘 할머니는 말도 없이 밥상만 차려놓고 밖으로 나갑니다. 할아버지가 식사가 끝날 때쯤이면 들어와서 숭늉을 놓고 밥상을 내갑니다. 며칠간 이런 시간이 계속되자 할아버지는 답답해졌습니다. 슬며시 말을 걸어보았지만 할머니는 대꾸도 하지 않습니다. 이국리 저국리 끝에 할아버지는 뭔가 생각하셨는지 갑자기 옷장을 뒤지기 시작합니다. 이 서랍 저 서랍 더 수석이며 옷가지를 헤칩니다. 할머니는 할아버지 행동에 무관심하려 했지만 온 방안이 옷가지로 점점 어질러지고 있는 것을 가만히 보고 있을 수만 없어서 한마디 던집니다. 도대체 뭘 그렇게 찾으시오? 할머니가 말을 마치기가 무섭게 할아버지는 씩 웃으며 대답합니다. 아, 이제야 찾았네. 우리 마누라 목소리를. 무엇을 가르쳐주고 있는 이야기입니까? 침묵이 문제 해결의 도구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비단 부부싸움에서만 해당되는 말이 아닙니다. 옛날부터 침묵은 금이요, 웅변은 은이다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말의 힘보다 침묵의 힘이 더 셉니다.
A.W. 토저 박사는 말합니다. 그리스도인의 경건 훈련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침묵의 훈련이다. 왜냐하면 침묵을 배우지 않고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없기 때문이다. 여러분, 어려움을 만날 때 이 사람 저 사람 만나 하소연하려고 하기보다 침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리고성과 같은 엄청난 문제 앞에서 내 힘으로 해결하려고 하기보다 먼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침묵의 행진이 바로 난공불락의 요새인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수 있는 하나님의 작전 지시였습니다. 도종환 시인의 담쟁이라는 시를 음미해 봅니다. 저것은 벽, 어쩔 수 없는 벽이라고 우리가 느낄 때 그때 담장이는 말없이 그 벽을 오른다. 물 한 방울 없고 씨앗 한 톨 살아남을 수 없는 저것은 절망의 벽이라고 말할 때 담쟁이는 서두르지 않고 앞으로 나아간다. 한 뼘이라도 꼭 여럿이 함께 손을 잡고 올라간다. 푸르게 절망을 다 덮을 때까지 바로 그 절망을 잡고 놓지 않는다. 저것은 넘을 수 없는 벽이라고 고개를 떨구고 있을 때 담쟁이 잎 하나는 담쟁이 잎 수천 개를 이끌고 결국 그 벽을 넘는다. 도종환 시인의 말대로 물 한 방울도 없고 씨앗 한 톨 살아남을 수 없는 콘크리트 장벽, 절망의 벽도 있겠지요. 그러나 담쟁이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반드시 혼자 넘으려고 하지 않고 여럿이 함께 손을 맞잡고 넘습니다. 우리도 믿음과 순종과 긍정의 침묵과 인내로 함께 전진할 때 여러분의 개인과 가정과 직장과 사업체와 우리 교회 그리고 이 나라 이 민족 앞에 그 어떤 난공불락의 여리고성이 가로막고 있다 할지라도 그 성은 무너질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우리 모인 이곳에 주님 함께 계시네. 누리네 아버지 은혜. 적은 떡과 물고기 내 모든 걸 드릴 때 모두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